지금, 지금부터 더불어민주당 백신 접종 이상반응 신속 지원법 감염병 예방 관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법률안에 대해서 기자회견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오늘 더불어민주당은 백신 접종 이상 반응 신속 지원법 일부 개정 법률안을 발의합니다.
벌써 일 년 반입니다. 코로나십구로 우리 사회 전체가 앓고 있습니다. 바이러스는 건강만을 위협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 골목 상권을 비롯한 민생경제 전체를 흔들고 있습니다. 돌봄과 관심이 필요한 이들을 고립시키고 있습니다. 코로나십구라는 감염병은 우리 사회의 약한 고리에 더 냉혹한 공격을 합니다. 또한 우리 사회의 상생과 연대를 허물어뜨립니다. 우리의 더 나은 미래를 막아서고 있는 것입니다. 코로나로 잃어버린 일상을 하루빨리 되찾고 무너진 민생 회복을 위한 대안은 바로 백신입니다. 고립과 격리의 시간, 재앙과 인내의 시간을 끝내기 위해서는 국민들의 백신 접종 참여를 적극적으로 격려해야 합니다.
그러나 최근 중앙사고수습본부의 조사에 따르면 우리 국민 열 분 중 네 분이 백신 접종에 확신을 갖지 못하고 계십니다. 응답자의 십구 점 육 퍼센트는 접종을 하지 않겠다는 답변을, 십구 퍼센트는 잘 모르겠다는 답변을 주셨습니다. 접종의 부정적인 원인 중 일 위는 바로 이상반응 우려입니다. 백신을 맞았다가 혹시라도 병원비가 든다면, 혹시 입원이라도 한다면 어떻게 할까, 앓아누워 일터에 나가지 못한다면 생계는 어떻게 해야 하나 걱정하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물론 이는 극히 낮은 가능성이지만 우리 사회의 코로나십구 접종 의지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친다면 반드시 해결해야 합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 따르면 이천이십 년 기준으로 회원국 백구십사 개국 중 백신 접종 이상 반응에 대한 보상 체계를 갖춘 국가는 이십오 개국입니다. 우리나라는 감염병 예방법에 따라 절차를 거쳐 인과성을 밝힌 뒤에 보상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 시스템에 따라 보상을 받기까지는 오랜 시간이 걸립니다.
오늘 문재인 대통령님께서는 취임 사 주년 특별연설을 통해 집단 면역이 코로나를 덜 위험한 질병으로 만들 것이라고, 우리는 일상을 회복하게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일상의 회복, 이것이 지금 우리에게 주어진 최우선의 과제입니다. 민심의 명령입니다. 그리고 그 답은 다름 아닌 백신에 있습니다. 그리고 백신 접종에 불평등이 생기지 않도록 국가가 국민께 확신을 드려야 합니다.
이에 더불어민주당은 감염병의 예방 및 관리에 관한 법률, 일부 개정, 일부 개정 법률안 백신 접종 이상반응 신속 지원법을 발의합니다. 법안의 내용을 설명드리겠습니다. 현재 예방접종으로 인한 피해를 구제받기 위해서는 예방접종과 발생한 피해 사이의 인과관계가 인정되어야 합니다. 현재 정부에선 세계보건기구가 정한 이상반응 판단 가이드라인에 따라 인과성이 명백한 경우, 인과성의 개연성이 있는 경우, 인과성의 가능성이 있는 경우에 인정해 보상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예방접종 피해에 관한 인과관계 심사 기준이 까다로워 제대로 보상이 이루어지지 않고 있습니다. 특히 코로나십구 백신은 감염병 재난 상황에 신속하게 개발되고 긴급 승인받은 의약품이기에 안전성 검증이 충분히 이루어지는 데 한계가 있고 기존에 알려진 이상 반응 외에도 흔하지 않은 부작용 발생의 가능성 배제할 수 없습니다. 이런 부분들까지 백신과 부작용과의 인과관계를 증명하는 데 한계가 있어 의학적 그레이 존이 존재할 가능성에 대한 인정도 필요합니다. 이에 의약품을 투여받은 분이 이상 증상 또는 질병이 발생한 경우 발생 비용을 선지급할 수 있도록 규정하였습니다. 이른바 의학적 그레이 존에 해당하는 경우라도 당장의 병원비를 걱정하지 않을 수 있도록 지원부터 해드리는 것입니다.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코로나십구에 관한 문제는 국민 여러분과의 소통에 실패해서는 결코 성공적인 결과를 이끌어낼 수 없습니다. 우리 사회를 위해, 우리 가족을 위해, 그리고 나 자신을 위해 안심하고 접종할 수 있다는 확신을 드려야 합니다. 국가를 믿고 접종할 수 있다는 확신을 드려야 합니다. 그리고 감염병에 대한 면역은 우리 사회가 다 함께 형성해야 의미가 있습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앞으로도 코로나십구 백신 수급과 접종 과정에서의 정치권이 해야 할 의무를 성실히 다하겠습니다. 오늘 백신 접종 이상 반응 신속 지원법을 시작으로 코로나십구 출구 전략을 좀 더 앞당기는 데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해당 법안은 신현영 대표 발의 외에도 삼십육 명의 공동 발의를 더불어민주당 의원님들이 해주셨습니다. 지금 기자회견장에 참석하신 분은 신현영 의원, 그리고 허종식 의원님, 그리고 홍기원 의원님, 오영환 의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